뭐 보려고요? 저기요? 같이 보실래요? screenX 캐리비안 해적! 안녕하세요. 네, 미녀 개그 박나래입니다. 네.
나래님 목포 분이시죠? 목포 사투리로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제가 서울 생활을 좀 오래 하다 보니까 사투리를 다 까먹었는데, 어이, 반갑소. 어이, 징하구마이. <laughs> 네.
나래바에 온 가장 잘생긴 남자 연예인이 누군가요?
정말 많은 남자 연예인들이 저희 나래바 찾아주셨는데, 그 중에서도 동구? 우리 윤시윤 씨가 좀 생각이 나네요. <laughs> 네.
아, 그분과 함께 보고 싶은 영화가 있나요?
저 봤던 거 얘기해도 되죠?
네, 그럼요.
부산행. 제가 부산행을 스크린X로 봤거든요. 너무 재밌게. 어머, 세상에. 죄송, 팝콘값 좀 드릴까요? 팝콘값. 아, 네! 네, 죄송해요.
스크린X가 뭐예요?
스크린에서 뭐냐면은 스크린이 앞에만 있는 게 아니고 양옆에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좀비가 이렇게 그냥 사방에 이렇게 있는 거지. 그냥 앞에만 있는 게 아니고 옆에도 있고 옆에도 있는 거야. 그러면 좀비 파티인 거지. 이거 부산행을 내가 동구랑 봤어야 되는 건데 그때 그러면 그냥 좀비랑 그냥 같이 그냥 와, 그냥 아우.
오늘 CGV에는 무슨 일로 오셨어요?
오늘 팬분들과 함께 스크린X로 캐리비안 해적을 즐기려고요. <laughs> 얼마나 재밌을까. 많은 분들이 있는데, 특히 제가 예전에 팬미팅을 했을 때 연예인이 5분이나 계셨는데 그때 팬이 한 분 오셨거든요. 그분이 참 기억에 남는데 그분 뭐 하나 모르겠네.
오늘 캐리비안의 해적을 보러 오셨는데요. 가장 섹시한 캐릭터는 누군가요?
그분 좋아요. 있는데 되게 잭 스패로우! 조니 뎁! 바라밤빠, 바라밤빠, 바라밤.
끝으로 하고 싶은 말 아무거나 해주세요.
네, 여러분들. 스크린 X로 삼면의 바다와 산에 펼쳐지는 캐리비안 해적 함께 싸워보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저와 함께 해적 동지가 됩시다. 떨어자! screenX! screenX X.
Pirates had infected the seas for generations. So I vowed to eliminate them all. Then there was this boy, Jack Sparrow. I will have my revenge.
An army of dead are coming straight for you, Jack.
Pirate's life. There's nowhere to hide.
How do they do this?